어, 천구백오십칠 년에 미국을 오셨습니다. 물론 감리교회 이름은 감리교회지만 같이 예배를 배우고 다른 점이 별로, 뭐 교파에 다른 점이 별로 없으니까 이제 이 목사를 제가 연락해서 시카고에 오게 된 겁니다. 장로교회가 있어야 되니까 이때가 장로교회를 새로 설립하는 때가 되겠다 해서 장로교회가 설립된 겁니다. 시카고 장로교회 초대 이제 목사로서 아마 한 이 년 반 내지 삼 년을 시무했는 것 같습니다. 클락에서 로렌스로 한인타운이 옮겨지게 되고 하니까 이제 로렌스의 근방에 한인교회를 세워야 되겠다는 아, 마음을 갖고 이종욱 목사가 로렌스 근방에 한인교회를 세우게 된 겁니다.
When I am down and oh my soul so weary, when troubles come and my heart burdened be, then I am still and wait here in the silence until you come and sit a while with me.
교회로서도 그렇고요. 어, 저도 그렇고 어, 아버님을 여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우리 이종욱 목사님께서는 어, 어떻게 이민 오신 분들이 이 사회에 잘 정착할 수 있을까 하는데 초점을 맞추어서 목회를 해오셨고, 또 실제로 이민자들이 이 보다 잘 정착해서 건강한 삶을 살도록 많이 도와주셨는데요.
이종욱 목사님은요, 처음에 이민 왔는 교인들을 많이 도와주시고요, 너무 진짜 아버지처럼 진심으로 교인들 잘 도와주고 그렇게 했어요. 너무 보고 싶어요.
또 저희들에게는 늘 어, 사랑과 또 저희들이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도록 모든 자기 재산이라든가 모든 것을 내어놓고 그렇게 했었죠.
정말 가진 자나 안 가진 자나 그리고 배운 사람이나 못 배운 사람이나 정말 똑같이 대해주셨어요. 제가 그게 여느 목사님하고 참 다르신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목사님은 각자가 맡은 분야에서 최선을 다하도록 배려해주는 그런 참 훌륭한 목사님이었습니다.
A very good example of what a Christian could be or should be, uh, helping other people get started.
자기 자신이 건립한 교회라고 하지만은 은퇴한 이후에는 새로운 목사님이 어, 자기 어, 방향대로 자기의 소, 소신대로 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도록 맡겨두는 것이.
둘 관계보다도 교인들이 또 이렇게 예, 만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목사님이 참 그 많이 막아주셨어요. 울타리 역할을 많이 해주셨어요. 예, 좀 이렇게 안 좋은 얘기를 이렇게 불평스럽게 가면 담임 목사하고 상의하라고, 그리고 목사가 잘 알아서 할 거라고 그렇게 해서 울타리 역할을 해주면서, 그리고 또 우리 원로 목사님 원래 교회 세웠을 때의 그 정신들이 계속 이어지는 것 같아서 너무 감격이죠. 예, 저는 로렌스에 있는 그때 교회에 섬겼는데 새로운 교회 이전하고 나니까 감격스럽고 교회가 성장하는 모습 봐서 너무 고맙습니다.
그분께서 교회를 사랑하셨던 마음, 그리고 성도 한 명 한 명을 소중히 여기면서 섬겨갔던 마음, 그 마음들이 가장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데요.
I am strong when I am on your shoulders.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 You raise me up to more than I can be.